제발. 아, 이번엔 상대편이다. 그냥 적팀에 있어도 한 판 해볼까? 사미라만 죽여야지. 렝가 골랐겠다. 받지 못하면 부숴버리겠어 해야지. 야, 우리 목표는 뭐다? 사미라만 죽인다. 오케이? 고르지 못했으니 죽여버려야지. 단앞에 빨리와 빨리. 인베 가자. 들어갑니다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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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갑니다잉.
퍼스트 블러드.
오케이. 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근데 빨리 bottom에서 사미라 죽여주세요. 얘 이거 먹었다 바이. bottom 갈 것 같은데 느낌이 약간? 죽이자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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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본인 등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 너.
적 더블 킬.
아, 피비 서버라 점프가 제대로 안돼. 바로 반응했는데 폴짝을 안 했어. 딱 있어. 그렇지. 얘 언제 이 킬 먹었어. 얘 세지면 안돼. 저 녀석에게 노잼을 선사해야 됩니다. 친구들아, 뒤질 시간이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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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렇지. 사미라 또 킬. 위쪽 정글 돌고 궁 찍고 또 와야지. 님, 제가 감. 도망치세요. 제가 마무리할게요. 오케이, 넌 내 거다. 이빨 감사합니다.
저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오케이. 쟤 왜 미드에서 저러냐? 어? 죽어라.
전장의
건방진 오레이디 조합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다, 다, 다 필요 없어. 일로와 사미라 이리와. 어딨어? <laughs>
전장의 더블 킬. 적을 처치.
신챔 하지 마라. 다 박살내버리기 전에. I hate the part of 렝가 R. 어, 내 공 이제 너한테만 쓸 거야. 내 마지막 뼈 이빨. 그거 먹고 여기 와. 시야 잡으러 와야지 않아? 뭐야, 어? 실화야? 이걸 뒤로 뺀다고? 있다. 신종 자살법인가? 아이 드래곤. 전세계의 troller들은 똑같네.
뭐야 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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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기나? 앉아야겠다. 피우 피우. 아! <laughs> 영유경 다리우스한테 졌어. 으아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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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<laughs> 요네. 맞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일로와. 일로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당했습니다.
<laughs> Fuck off. <laughs> 어, 너 맵 밖으로 나오지 마. 예. 거기 있구나. 저건 내 거다. 아직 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 느리게만 해. 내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 <laughs> Can you just let me play? <laughs> 팔 death? 십 death는 만들고 끝내야지. Well, here time to wait another four hour for more disappoint. 켈님 중재 부탁드립니다. 가자! 중재 준비! 탈출해! 어쭈 이래도 방템 안 둘러? 나라면 벌써 란두인 가시갑옷 다 갔다. 야옹.
적을 처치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놔라. 놔라. 불쌍하네. 죽이지 말자. <laughs> I hope you all to play ranked game in the <laughs> near future, where <laughs> your main gets banned and your secondary gets counterpicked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저주 본다. 야, 우물kill 해주자 마지막으로. 다 죽이고 우물kill 해자. 다른 데 다 죽여. 다른 데 다 죽여. 오케이.
적을 처치.
지지, 지지 쳐도 지지. 아, 마지막에 저주하는 거. <laughs> 저주.